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신약 성경에 헤롯이란 말이 마흔다섯 번이나 나오지만 대부분 구분하지 않고 헤롯이라고만 부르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은 다른 헤롯들입니다. 성경의 배경을 좀 더 자세히 이해하기 위해서 헤롯 왕들을 구분해보는 작업이 필요할 것입니다. 야고보를 죽인 헤롯은 예수님 탄생시의 왕 헤롯과 동일인인가요? 아니면 다른 헤롯인가요? 헤롯 아그립바 일 세와 헤롯 대왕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헤롯은 모두 동일인인가요? 마태복음 이 장 일 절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사도행전 십이 장 일 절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첫 번째, 헤롯 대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당시의 헤롯은 헤롯 대왕이라고 불립니다. 마태복음 이 장 칠 절과 누가복음 일 장 오 절에 나오는 헤롯 왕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그는 삼십삼 년 동안이나 유대인들을 다스리다가 마지막으로 베들레헴의 어린이들을 죽이는 만행을 저지르고 예수님이 태어나시던 그 해에 죽었습니다. 헤롯 대왕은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에서의 후손인 이두메 사람입니다. 유대인들이 가증하게 여기는 이방인이 어떻게 유대인의 왕이 되었을까요? 순전히 그의 아버지와 로마 세력을 등에 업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두메의 실력자인 헤롯의 아버지 안티파트는 유대 마지막 왕조인 하스몬 왕조의 혼란기를 틈타 로마의 권력을 힘입어 유대의 행정장관이 됩니다. 아버지의 권세 때문에 스물다섯 살의 젊은 나이에 갈릴리의 총독이 된 헤롯은 틈을 엿보다가 마침내 예루살렘을 무력으로 공격하고 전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헤롯은 자기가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미워하는 것을 잘 알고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지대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는 성전을 제삼 성전 혹은 헤롯 성전이라 불릴 만큼 오랜 세월에 걸쳐 대대적으로 보수하고 각종 건물들을 화려하게 건축했습니다.
그리고 유대 하스몬 왕조의 왕녀인 마리암네와 결혼하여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음모에 휘말려 그가 사랑했던 마리암네와 그의 두 아들을 죽이고 맙니다. 언제 로마의 지지가 끊어질지 모른다고 불안해하던 헤롯은 천혜의 요새인 거대한 마사다를 건축하여 유사시에 피신하려고 했으나 사용해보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이렇게 병적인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던 헤롯이 유대인의 왕이 탄생했다는 동방박사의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충격을 받았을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가 베들레헴의 두 살 아래 모든 아이들을 죽이라고 한 것은 그의 처지에서 보면 이해가 가는 일이었습니다. 헤롯은 열 명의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그의 첫 아내는 이두메 여인인 도리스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도리스를 버리고 힐카누스 이 세의 손녀인 마리암네 공주와 결혼했습니다. 헤롯은 사마리아를 건축하여 세바스테라고 이름 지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찾아왔을 때 그는 거의 칠십 세이었으며 죽을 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의 병적인 의심과 욕심은 베들레헴의 죄 없는 어린 아이들을 죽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치세는 폭력과 살육으로 얼룩졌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를 싫어했고 진정한 의미에서 자기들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헤롯 아켈라오입니다. 비씨 사 년에서 에이디 육 년까지 통치했던 왕입니다. 마태복음 이 장 이십이 절에 나오는 유대와 사마리아의 왕입니다. 헤롯 대왕은 그의 유언장에서 세 아들에게 그의 영토를 쪼개어 갈라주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 말타게의 아들 아켈라오에게는 유대 지방과 사마리아를, 두 번째 아들 안디바에게는 갈릴리 지방을, 클레오파트라의 아들 빌립에게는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을 주어 다스리게 했습니다. 그의 아버지 헤롯 대왕을 닮아 아켈라오도 향락과 사치를 사랑했으며 잔인한 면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제 헤롯 왕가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자기들이 원하는 왕을 세우기를 원했지만 로마는 아켈라오를 추방하고 그 자리에 로마에서 파견된 총독들을 두어 유대 지방을 다스렸습니다. 따라서 예수님 당시 유대와 사마리아 지방은 로마 총독이 다스리고 있었으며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는 제오 대 총독인 빌라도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로마 황제 글라우디스, 에, 글라우디스는 총독을 철수, 철수시키고 총독이 다스리던 유대와 사마리아 지역도 헤롯 대왕의 손자인 아그립바 일 세에게 주었습니다. 그래서 잠시 동안 아그립바 일 세는 할아버지 헤롯 대왕을 이어 전 이스라엘 지역을 통일하여 다스렸습니다. 에이디 사십사 년까지요. 아그립바가 죽자 로마는 다시 총독을 파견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이 가이사랴에서 만난 로마의 총독들은 제십일 대 총독 벨릭스와 십이 대 총독 베스도였습니다. 세 번째, 헤롯 안디바입니다. 비씨 사 년에서 에이디 삼십구 년까지 통치했습니다. 안디바는 헤롯 대왕이 사마리아 여인 말타게에게서 낳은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 헤롯의 유언에 의하여 그는 갈릴리와 베레아 지방의 분봉왕으로 임명되었습니다. 그의 영토가 침례 요한과 예수께서 사역을 하셨던 곳이기 때문에 복음서에 나오는 대부분의 헤롯은 헤롯 안디바를 말합니다. 그는 당시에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를 기리기 위하여 유명한 도시 디베랴를 건설했습니다. 헤롯 안디바가 유명한 이유는 그가 침례 요한을 죽였기 때문입니다. 안디바는 나바테아의 왕 아레타스 사 세의 딸과 결혼했습니다. 그러나 로마 여행 중 그의 이복 형제 빌립을 방문했다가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유혹하여 그와 결혼을 약속했고 이 사실을 안 아레타스의 딸은 분노하여 그의 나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은 곧 결혼했습니다. 침례 요한은 이런 불의한 결혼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대했습니다. 헤로디아는 자기를 부정한 여자로 책망하는 요한에게 복수하기 위하여 딸 살로메를 시켜 침례 요한의 머리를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헤롯 빌립입니다. 비씨 사 년까지, 사 년부터 에이디 삼십사 년까지 통치한 왕입니다. 빌립은 헤롯 대왕과 예루살렘의 클레오파트라 사이에서 난 아들로서 아버지가 죽자 헤롯 대왕의 영토 중 갈릴리 호수 북동쪽에 위치한 이두래와 드라고닛 지방을 물려받았습니다. 다섯 번째는 헤롯 아그립바 일 세입니다. 에이디 삼십칠 년에서 사십사 년까지 통치한 왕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헤롯 아그립바 일 세는 초대교회를 핍박한 왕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는 세베대의 아들 사도 야고보를 칼로 죽였으며 그 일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자 베드로를 잡아 투옥하고 유월절 후에 죽이려 했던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헤롯 아그립바 이 세입니다. 에이디 오십 년에서 백 년까지 통치했던 왕입니다. 그는 유대에 파견된 총독들과 친하게 지냈으며 종교 문제의 자문에 응하기도 했습니다. 총독 베스도는 그를 방문한 헤롯 아그립바 이 세에게 바울 문제를 상의했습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신약 성경에 나오는 헤롯은 다 같은 인물들이 아닙니다. 예수님 탄생 당시에는 헤롯 대왕이 왕이었고 그 후에 그의 아들 세 명과 아켈라오, 안디바, 빌립, 그의 손자 한 명, 헤롯 아그립바 일 세, 그리고 증손자 한 명, 헤롯 아그립바 이 세가 등장하여 각각 다른 역할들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둘째, 예수님 탄생 시의 왕은 헤롯 대왕입니다. 셋째, 야고보를 죽인 왕은 헤롯 아그립바 일 세입니다. 감사합니다.